이 의자들 놓치면 후회. 각각의 매력을 지닌 캠핑 의자 사용 후기 대공개. 캠핑의 즐거움을 두 배로 누려보세요. AORAN 캠핑의자 1+1 암레스트 업그레이드 카키 2개를 소개합니다. 캠핑을 떠날 때 비싼 장비나 불편한 의자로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이 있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의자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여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특히 업그레이드된 armrest와 등받이는 여러분께 어디서든 편안한 휴식을 선사할 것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캠핑이나 옥상에서 힐링하기에도 퀄리티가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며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편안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다는 점인데요. 그 덕분에 여성분도 혼자서 쉽게 들 수 있어 이동이 매우 간편합니다. 지금 구매해보시면 캠핑의 즐거움이 두 배로 커질 것입니다. 캠핑을 준비할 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무거운 캠핑 장비일 텐데요. 혁신적인 솔루션, 바로 레토 대형 접이식 경량 우드 캠핑 의자 베이지 2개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2.8kg의 경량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더 이상 무거운 의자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아도 됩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부피 걱정 없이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분들은 특히 휴대성과 공간 절약 면에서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방수 소재와 원목 팔걸이로 안정감과 내구성까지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레토와 함께하는 캠핑으로 더욱 즐겁고 가벼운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캠핑을 즐기다 보면 피곤함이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는 의자가 필요한데요. 콜맨 인피니티 체어 리클라이너 접이식 캠핑 의자 블랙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높은 등받이와 넉넉한 팔걸이를 제공하여 마치 집에서 편안히 쉬는 듯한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캠핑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고 싶다면 이 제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자자한데요. 높은 등받이와 편리한 팔걸이가 휴식을 위한 최상의 조합이라고 많은 분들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콜맨 체어로 캠핑의 수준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만끽해보시기 바랍니다.